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제 비가 계속 오다가 또 이제 소강 상태에 이제 며칠 소강 상태를 했는데요. 그 동안에 저는 이제 이 아이들을 다 물을 돌려서 비를 맞췄기 때문에 이 아이들을 이제 그 물마름을 다 해줘야 되는 게 관건이었잖아요. 근데 다행히 햇빛이 쨍 나서 이제 요 아이들이 이제 물마름이 거의 다 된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또 오늘 그 저녁부터 또 이제 마지막 장마가 될 것 같은데요. 비가 많이 쏟아질 것 같은데 또 비가 와야 오는 거고 비구름은 자꾸만 뒤로 또 물러가고 있다는 그 일기예보를 보면 그렇게 돼갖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이 비가 마지막으로 이제 그치고 나면 정말로 정말로 이제 <laughs> 다육이들한테는 정말 힘든 이제 아주 아주 가장 힘든 그런 시기가 올 것 같습니다. 저는 요번 비는 마치지 않을 것이고, 물론 다른 사람들도 다 마치지 않겠죠. 마치지 않을 것이고, 물마름 잘 됐으니까 환기, 그 다음에 뭐 햇볕보다 지금 뭐 아이들 뭐 지금도 뭐 완전히 많이 푸른색을 띠고 있지만 그 통풍에 굉장히 통풍에 관한 관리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그 에오니움 아이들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을 자고 있는데요. 에오니움 속의 아이들이 동형 다육이라 여름에는 잠을 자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캐시미어 생을 한 개가 굉장히 크죠. 생을 그 다음에 밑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넘어져 누워있는 수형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다 이렇게 모여갖고 있는데요. 지금 요 캐시미어 철화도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다, 하엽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하엽을 떼고 떼고 떼도 또 이렇게 생기는데요. 이제 오늘부터는 이제 또 잠자고 있는 에오니움 아이들을 이렇게 하엽을 다 떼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뭐 다른 아이들도 다 하엽을 많이 떼줬지만 요 아이 지금 보니까는 하엽이 어머 굉장히 많네요. 요 아이도 이제 오늘은 하엽 정리를 좀 해줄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요 하엽에 깍지나 뭐 이런 게 생길 확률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통풍을 위해서 이렇게 하엽을 다 떼주고 요렇게 지금 하엽이 굉장히 많죠. 요런 경우에 이제 통풍이 잘 안 될 수도 있고 깍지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하엽을 떼고 나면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완전히 목대가 딱 드러나면서 이렇게 통풍이 잘 되겠죠. 그래서 요 아이 캐시미어 철화 한번 보여드렸고, 또 요 아이도 캐시미어 철화입니다. 대품 이렇게 있는데요. 요 아이도 이제 속속이 보면은 아마 이렇게 하엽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요 에오니움 철화 요 아이는 잠을 자고 있기 때문에 잠자는 모습이 이제 궁금하시죠. 물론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요 아이는 잠을 자는 모습이 요 잎장을 전부 다 이렇게 오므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안쪽으로 다 오므려졌죠. 이렇게 오므려지는 게 이제 잠을 자는 모습입니다. 근데 지금 요 아이가 워낙 크고 이렇게 대품이라 막 움직이거나 그럴 수가 없어서 지금 요 한 군데 이제 잠을 자니까 가만히 두고 있습니다. 근데 요 아이는 사실은 저번에 비를 맞힐 때 비는 안 맞췄습니다. 에오니움 아이들 전부 다 비를 안 맞힌 상태입니다. 근데 요 아이가 가을이 되면 이제 색상이 굉장히 예뻐지죠. 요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에오니움 아이 철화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요렇게 잎장이 따글따글따글 해갖고 요렇게 모여갖고 있는데, 야, 여기는 정말 <laughs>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아, 이렇게 하엽이 많은 줄, 아, 그렇게 하엽을 떼면서도 얘를 왜 생각을 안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얘는 왜 이렇게 <laughs> 하엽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요 에오님의 특징은 보시다시피 잎장이 굉장히 얇습니다. 이렇게 얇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에오니움이랑 참 여기 그 캐시미어 철화랑, 저는 개인적으로 캐시미어 철화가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 캐시미어 철화랑 그다음에 할로윈 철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할로윈 철화랑 차이, 아, 얘도 하엽이, 잠깐만요. 손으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쪽에는 다 됐는데 여기가 또 안 떨어졌구나. 특징이 있는데요. 할로윈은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줄이 있습니다. 줄.
잎장에 지금 요 아이는 지금 별로 줄이 없어 보이는데요. 이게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줄이 있죠. 요거를 갖다 할로윈이라 그러고, 줄이 없는 거는 요 아이는 지금 보시면은 중간에 이런데 줄이 없습니다. 줄이 없는 거는 캐시미어 철하고 같이 보이잖아요. 똑같이 보이는데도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저기 할로윈은, 여기는 정확하게 줄이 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요 줄도 그러니까 줄이라기보다 선이죠. 선. 선이나 줄이나 똑같죠. <laughs> 햇볕을 많이 볼수록 요 선이 뚜렷해지는데 지금 햇볕을 못 보고 그냥 이렇게 반그늘에 있기 때문에 줄이 많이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할로윈 철화 지금 요 아이, 요 아이, 그 다음에 요 아이, 이렇게 세 아이가 있는데요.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철화가 굉장히 많이 풀려 갖고 있는 상태입니다. 간간히 요 중간에 요렇게 요 아이도 많이 풀렸네요. 요렇게 요 아이만 지금 여기서 볼, 이거 지금 돌리기가 힘들어서 너무 커갖고 그런데요. 이렇게 지금 햇볕을 많이 그래도 간접 햇볕이라도 본 쪽은 이렇게 약간은 붉은 빛이 보이죠. 진짜 생얼이 많이 돼 갖고 있습니다. 이 생얼이 전부 다 생얼이 나오면 진짜 장관이겠죠. 꽃송이 <laughs> 한 200송이 꽃을 이렇게 꽂아 놓은 듯 그렇게 보이겠죠. 그리고 햇볕을 본 쪽은 그나마 이렇게 약간 붉은기가 있고, 또 햇볕을 전혀 못 본 쪽은 이렇게 초록합니다. 그러니까 햇볕의 중요성입니다. 이게 햇볕을 정말 다 보여주고 싶지만 우리 집 아이들은 전부 다 큰 아이들이 많아 갖고 밖에 내보내지도 못하고 지금 이렇게 있는데요. 할로윈 철화 지금 요 아이가 지금 거의 생얼로 많이 바뀌어 갖고 있습니다. 생얼로 개인적으로 한번 다 풀려 갖고 그 모습이 궁금합니다. 풀려 갖고 있는 모습이. 그래서 요 지금 하엽을 오늘 또 하엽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고, 지금 요 아이는 요 아이 전부 다 잠을 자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잎장을 모으고 있는데 이쪽에 이제 그늘, 그러니까 햇볕을, 그러니까 이래서 아이들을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돌려줘야 된다 그러잖아요. 돌려줘야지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가 판이 이렇게 넓잖아요. 넓기 때문에 여기도 살충을 해줘야 됩니다. 살충 살균을. 근데 제가 엊그저께 살충 살균을 할 때 이걸 돌리기가 힘들어 갖고 이쪽 반대편만 살충 살균을 했는데, 지금 이렇게 그나마 좀 돌린 김에 이따가 또 살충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살충 살균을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아이가 흑법사 철화입니다. 흑법사 철화가 굉장히 많이 컸는데요. 이 아이도 돌리기가 힘드니까 그냥 있는 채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많이 컸습니다. 많이 컸고, 잠깐만요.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아이고. 얘는 워낙 뿌리가 튼튼하기 때문에 이렇게 목대를 잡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쪽으로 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laughs> 이러다가 화분이 쑥 빠지면 큰일이죠. <laughs> 자, 여기다가 잠깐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올렸습니다. 지금 요 아이도 햇볕을, 근데 왜 이렇게 어두운지 모르겠다. 밑에다 한번 내려갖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조금 난가요? 요 아이가 지금 보면, 지금 여기 보면 보이시나요? 지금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죠. 지금 뭐라 그럴까, 하엽을 떼주지 않아 갖고 지금 하엽이 이렇게 만지기만 해도 우두둑 우두둑 떨어지죠. 예, 이런 식으로 지금 하엽 정리도 어차피 이렇게 빼놓은 김에 하엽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형이 예뻐졌고, 많이 컸고 이렇게 꼬여 갖고 있는데요. 풍성해졌습니다. 자, 요 아이도 제가 어저께 약을 칠 때 아유, 밑에가 지금, 자, 어차피 이렇게 되면 청소를 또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우, 진짜 완전히 후두두 후두두 <laughs> 이렇게 마른 잎장을 제가 아우 떼지를 못했습니다. 하엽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잠을 자기 때문에 계속 이제 하엽을 지우겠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하엽 떼는 거 재미있습니다. 재미는 있는데 애들이 워낙 많으니까 하엽 떼는 것도 정말 일입니다. 일. 이런 식으로 이렇게 건드리기만 해도 이렇게 지금 후두둑 후두둑 떨어지죠. 묵은 먼지가 날아가는 느낌입니다. 시원합니다. 그래서 흑법사 철화 이렇게 예쁜 아이 보여드리고, 또 마찬가지로 이 흑법사 철화도 이렇게 보시면은 햇볕을 많이 본 쪽, 안 본 쪽 이렇게 색깔 차이가 많이 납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렇게 하엽이 계속 떨어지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합니다. 낙엽이 떨어지는 느낌입니다. 네. 자, 돌려서, 자, 여기도 이렇게 화면도 안 보고 막 얘기하네요. 이렇게, 아우, 하엽, 하엽, 아우, 하엽. <laughs> 아우, 이거 보십시오. <laughs> 자, 이쪽은 제가 그래도 조금 보이는 쪽이라서 <laughs> 하엽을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제거를 해줬는데 저쪽은 또 보이지를 않아서 하엽 제거를 안 했더니 난리가 아닙니다. 자, 이렇게 해서 흑법사 철화 보여드렸고요. 흑법사 철화는 이게 색깔이 뭐라 그럴까? 짙은 자주색이라 그럴까요? 짙은 자주색. 제가 이렇게 만지는 이유는 하엽이 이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 하엽 떨어지는 그런 작업입니다. 네, 이렇게 해갖고 이 철화들도 잠을 자고 있지만 이제 하엽 정리 잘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저쪽으로 좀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아이도 캐시미어 철화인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중간중간 하엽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은 정말 이 아이들을 하엽 제거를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에오니움 속 아이들이 이렇게 잠을 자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아이고, 너무 좁아 갖고 제가 애들을 데리고 이리 왔다 저리 갔다 하느라고 여러분 굉장히 분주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기 잠을 자고 있는 에오니움 속 아이들 오늘은 보여드렸고, 요 아이들은 성장을 하지 않기 때문에 물은 거의 안 줄 것 같습니다. 너무나 신기한 거는 잠깐 요 에오니움 아이들이 오래되면 굉장히 큰 꽃이 피는 사실을 여러분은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요 아이들도 꽃이 핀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꽃이 피면은 아마 장관일 것 같은데, 꽃이 피고 나면 그 아이가 이 저기 뭐야 저 에오니움 아이들이 수명을 다 했다고 그러는데, 저는 아직 개인적으로 꽃이 피어 본 적은 없기 때문에 그 꽃이라도 한번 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꽃망울이 굉장히, 그러니까 꽃 그 송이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에오니움 속 아이들도 꽃이 핀다는 사실을 끝으로 보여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